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죠? 이제 또 한 해가 저물어가는 12월 달입니다. 여러분들 못다한 거 또 서둘러 하시고 못다 이룬 소원 성취하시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느덧 날씨는 추워지고 따뜻한 아랫목에서 군고구마가 생각나고, 그죠? 찹쌀떡. <laughs> 자, 예전에 그런 추억이 생각나는 겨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 그 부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박으로 들어가면 아주 쉽게 장구를 치겠는데 박을 먹고 들어가고 쉼표가 먼저 시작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궁금하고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장구 공부하시다가 모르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진 트롯 장구 교본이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장구의 모든 것이라고 해서 장단과 기초적인 거, 치는 법, 그리고 작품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USB에도 영상으로 아주 자세하게 모든 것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젠드를 이용해서 휴대폰으로 언제든지 어디서든 보실 수 있고, 또 TV에 꽂으시면 큰 화면으로 저를 만나서 함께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께 많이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혼자 공부하시다가 모르거나 궁금하시거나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히 답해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곡이 요즘에 강문경님의 더하기곱하기, 아주 굉장히 핫한 노래죠. 아주 뽕필이 철철 넘치면서 우리가 부를 수 있는 아주 그런 흥겨운 트로트 가락입니다. 더하기 곱하기는 앞에서 한 박 반 정도, 한 박 정도 먹고 들어가는 대표적인 그런 곡이에요. 고창? 순창? 순창인 것 같아요. <laughs> 순창 고추장. 순창이 고향이신 것 같은데 굉장히 구수하게 노래도 잘하시고 꺾기의 달인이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더하기 곱하기 오늘 한번 장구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박 반을 먹고 들어가더라고요. 자, 역기로 했을 때, 자, 우연을 핑계로. 자, 그렇지만 우자에서 궁이 들어가지 않겠죠. 첫 박에서. 자, 1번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쉼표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 부분에서 잘 할 수 있는 거는 무조건 그 노래를 많이 부르셔야지. 많이 불러서 내가 호흡을 할 수 있는 그 지경에 이르르셔야지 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아시는 노래, 쉬운 노래, 그런 노래로 장구를 접하시기 시작하면 아무래도 더 유리하겠죠. 자, 그래서 첫 소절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연을 핑계로. 자, 그죠? 장구를 먼저 시작하게 되죠. 그 점을 유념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우연을 핑계로. 자, 이렇게 제가 분명히 장구를 먼저 쳤죠. 그렇게 해서 그 노래를 많이 불러보시는 게 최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자, 우연을 핑계로 한번 쭉쭉쭉쭉 가다 보면 다 거의가 소절 소절마다 장단마다 앞에서 한 박 반 정도 한 박을 먹고 들어가요. 먹고 들어간다는 게 쉬고 들어간다는 거죠. 자, 우리가 들숨과 날숨에서 노래를 하는데 노래는 어떨 때 할까요? 들숨에서 할까요? 날숨에서 할까요? 날숨에서 합니다. 들숨에서 노래하면 힘들겠죠. 어떤 가수들은 들숨에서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느 지경에 다다르면 들숨에서도 하죠. 숨을 마시면서도 하고 쉬면서도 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앞에 쉼표가 있는 것은 숨을 마시고 후, 뱉을 때 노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박 반이 있으면은 한 박 반을 마시고 그때 장구는 쳐야 합니다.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자, 그것을 치면 이렇게 되겠죠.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에게 묻지를 마라. 자, 이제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박하고 노래하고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장단이 바뀌었는데도 치면서 한 박 반 뒤에 아니면 한 박 뒤에서 노래가 나오죠. 그 점 유념하시고, 자, 보시다시피 노래와 박이 같이 들어가지 않고 장단이 바뀌었는데도 계속 치다가 노래가 들어가죠. 될 수 있는 대로 처음 배우실 때는 박과 장단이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노래로 접하셔서 배우시고 조금 익숙해지시고 그러면은 이렇게 먹고 들어가는 박, 쉼표로 시작하는 박으로 하시면 더욱더 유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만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장단은 치지만 노래는 나중에 시작합니다. 한 박 반 뒤에. 네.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그 노래를 익숙하게 많이 연습하시고 잘 아시는 노래, 그런 노래로 시작하시면 얼마든지 멋지게 노래하시면서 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장구를 치시기 전에 악보를 보시고 이 노래가 노래와 장단이 함께 들어가는가 아니면은 쉼표로 시작해서 들어가는가 그걸 먼저 파악하시고 장구를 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우연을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에게 묻지를 마라. 내 나이 네 나이 더한 것보다 네 나이 내 나이 곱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을 안 해도 더 많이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또 다른 사랑이 어디 있겠니? 나에게 너뿐이란다. 또 다른 사랑이 어디 있겠니? 나에게 너뿐이란다. 너 하나만 사랑한단다. 헤이!
핑계로 인연을 핑계로 너를 만나 사랑했는데 어떻게 얼마나 사랑했는지 나에게 묻지를 말. 내 나이 네 나이 독한 것보다 네 나이 내 나이 독한 것보다 더 많이 사랑한다 말은 안 해도 더 많이 보고 싶다 표현 못해도 또 다른 사랑이 어디 있겠니? 나에게 너뿐이란다. 또 다른 사랑이 어디 있겠니? 나에게 너뿐이란다. 너 하나만 사랑한단다.